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레드미 워치 파이브 리뷰를 준비했고요. 장단점 위주로 빠르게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전작 레드미 워치 포 가성비로 정말 핫했죠. 그리고 후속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한국 정발로 레드미 워치 파이브가 따끈따끈하게 출시가 됐고요. 저는 쿠팡 로켓 배송으로 구매해서 쭉 사용해보고 있고, 전작보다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은 십일만 원대에 구매를 잘 했습니다. 지난번 갤럭시 피쓰리를 리뷰하면서 잠깐 언급했었죠. 딱 이런 스타일의 스마트워치 삼 대장이 갤 피쓰리, 레드미 워치 파이브, 미밴드 나인 프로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성능만큼은 이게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요. 샤오미 하면 대륙의 실수로 시작을 했지만 이제는 가성비 보급형 느낌보다는 중급기, 퍼포먼스급 제품들을 많이 출시해주고 있고요. 게다가 성능 대비 가격이 항상 착하게 잘 나와줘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모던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 덕분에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자, 그럼 레드미 워치 파이브의 디자인, 성능, 그리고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까지 지금부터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출발해 보시죠. 먼저 언박싱 간단하게 해볼게요. 구성품은 아주 심플해요. 워치 본체와 마그네틱 충전 케이블, 설명서 끝입니다. 충전은 워치 후면에 마그네틱 형식으로 편하게 탈부착하면서 충전 가능하고요. 이렇게 봤을 때 패키지나 구성품 딱 깔끔하게 잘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점 공칠 인치의 넓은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사각형 디자인으로 세로 사십칠 점 오, 가로 사십일 점 일, 두께 십일 점 삼 밀리미터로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착용을 해보면요, 제가 남자치고는 좀 손목이 얇은 편이긴 한데 디스플레이가 손목에 꽉 차는 느낌은 있죠. 그래서 저처럼 손목이 얇거나 여성분들이 찬다면 살짝 크게 느껴질 수도 있어 보여요. 뭐 이건 취향 차이니까 큰 사이즈를 반대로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아주 반가운 제품이 되겠죠. 대신 사이즈 대비 무게는 정말 가볍습니다. 본체 삼십삼 점 오 그램, 스트랩을 포함하더라도 약 사십오 그램으로 오랫동안 차고 있어도 불편함이 전혀 없는 무게감이었어요. 실제로 며칠간 쭉 사용해보니까 무게가 가벼워서 일상 활동하기에도 좋고 특히 운동할 때 정말 편했어요. 그리고 이 윗부분이 평평하니까 차고 잘 수 있을 정도로 거슬리는 부분 전혀 없었고요. 수면 추적을 할 때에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은 이 제품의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질감도 장점인데요. 알루미늄 합금 바디를 채택을 했고 크라운은 샌드블라스트 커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긁힘이나 충격에 강한 내구성이 장점이라 볼 수 있고요. 색상은 obsidian black, silver gray, 라벤더 퍼플 세 가지로 출시가 됐고 저는 이번에 독특하게 퍼플 색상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스트랩은 티피유 소재고요. 여기 워치 후면에 이 홈을 눌러서 원터치 방식으로 쉽게 탈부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은 줄질하기에도 편해 보이죠.
이제 디스플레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레드미 워치 파이브는 이 점 공칠 인치의 큰 사이즈, 그리고 AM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요. 해상도는 사백삼십이, 오백십사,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조도 센서가 있어서 자동으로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최대 밝기는 무려 천오백 니트나 되는데요. 이 정도면 햇빛이 강한 야외에서도 충분히 시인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화면 밀도는 삼백이십사 피피아이고요. 베젤도 갤피 쓰리에 비하면 꽤 얇은 편이죠. 화면 비율이 팔십이 퍼센트니까 덕분에 화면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AMOLED 특유의 선명도와 큰 화면 덕분에 사용하면서 느껴지는 몰입감은 뛰어난 편입니다. 화면을 꾹 누르면 간단하게 화면을 바꿀 수가 있는데요. 갤핏보다 워치페이스가 더 다양하고 디자인도 예뻤어요. 확실히 큼지막한 화면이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죠. 앱에 들어가 보시면 더욱 다양한 워치페이스가 있는데요. 워치페이스는 이백 가지 이상 제공이 되고 사용자가 직접 사진을 등록해서 나만의 워치페이스를 제작해 볼 수도 있어요. 내부 저장 공간이 넉넉해서 여러 개의 워치페이스를 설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테인리스 스틸 크라운은 회전과 클릭 모두를 지원하는데요. 터치와 함께 사용한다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장점이 조작감이 정말 부드러워요. 갤피쓰리의 단점 중 하나가 조작감이 부드럽지 못하다는 거였는데 레드미 워치 파이브의 빠릿한 조작감은 정말 칭찬할 만했습니다. 다음은 운동 기능이랑 건강관리도 살펴볼게요. 건강관리 기능으로는 스물네 시간 심박수 모니터링, 산소 포화도 측정, 스트레스 체크, 그리고 수면 모니터링 기능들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특히 수면 측정 기능은 제품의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수면 측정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하고요. 제가 이 가민 인스팅트 스마트워치를 진짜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건 여기저기 튀어나온 부분이 많아서 차고 자기에는 좀 불편한 감도 있었거든요. 근데 레드미 워치 파이브는 윗부분이 평평하고 가볍기까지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장점이 정말 많았어요. 운동 기능도 잘 제공이 되죠. 총 백오십 개 이상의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내장 지피에스를 탑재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스마트폰을 집에 두고 워치만 들고 다녀도 되니까 이건 정말 좋죠. 달리기, 사이클링, 수영 등 다양한 운동 활동을 정밀하게 기록할 수가 있고 워밍업, 인터벌 트레이닝 등 세세한 운동 분석 기능도 제공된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내부 센서는요, 심박 센서 외에도 가속도계와 자이로스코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운동 동작을 정밀하게 감지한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죠. 방수는 오 에이티엠으로 오십 미터까지 잠수가 가능하니까 워치를 차고 야외 운동, 비오는 환경, 샤워, 목욕까지 모두 가능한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같은 앱 알림 보기가 정말 편했어요. 한국 정발 제품이다 보니까 한글화 당연히 잘 되고요. 화면 크기도 크고 폰트나 글자 크기도 적당해서 읽기가 딱 좋았어요. 한 번에 일곱 줄까지는 읽을 수가 있으니까 가독성도 참 좋고 말이죠. 그리고 내부 마이크와 스피커 탑재됐습니다. 통화, 음악 제어 기능까지 모두 제공을 하죠. 듀얼 마이크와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기본적인 통화까지 가능한데요. 실제 통화 음성도 한번 들어보시죠. 여보세요. 지금 제 목소리 어떻게 들리시나요? 레드미 워치 파이브는요, 자체 스피커와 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체로 통화가 가능하고요. 지금 제 목소리의 음량 그리고 목소리의 선명도 어떤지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반적인 간단한 통화는 가능한 수준이었고요. 스피커의 볼륨이 살짝 작은 느낌은 있어서 주변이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좀 제한적일 수는 있겠네요. 또한 스마트폰의 음악 재생 제어 기능을 지원해서 곡 정보 표시, 재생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게다가 로컬 음악 재생 기능도 제공이 돼요. 워치에 직접 음악 파일을 저장해서 무선 이어폰과 연동하여 운동 중에도 스마트폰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다는 매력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카메라 셔터, 녹음기, 나침반, 스톱워치, 타이머 등 다양한 부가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혹시나 구매하실 분들은 이것저것 만지면서 구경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길을 멈추지 않아. 모든 거리
그리고 샤오미의 새로운 운영체제 하이퍼 오에스가 탑재됐습니다. 샤오미의 다양한 디바이스, 즉 스마트폰, 태블릿, 심지어 전기차까지 샤오미 생태계와 연결이 되어 있어요. 물론 우리가 잘 쓰고 있는 갤럭시나 아이폰 정도는 모두 호환이 잘 되고요. 마지막 장점은 배터리 수명입니다. 오백오십 밀리암페어 아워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전작보다 이십 퍼센트 효율이 더 늘어났다고 해요. 기본적인 건강 모니터링, 뭐 에스엔에스 알림 정도를 활성화한 상태에서는 삼 주 정도, 사용 빈도가 좀 적은 분들은 사 주까지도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갤럭시 워치나 애플 워치처럼 이, 삼 일의 충전을 요구하는 것과는 다르게 레드미 워치 파이브는 한 번 충전으로 욕심내서 한 달 정도까지 쓸 수가 있으니까 이런 점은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않으려는 그의 눈.
자, 단점도 봐야겠죠. 카톡 문자 알림 왔을 때 시인성은 진짜 좋은데 두 가지는 좀 아쉬웠어요. 메시지 간편 답장 기능이 없고요. 열 줄까지는 스크롤을 내려서 읽을 수 있는데 그 이상의 장문은 워치상에서 완벽하게 스크롤링 되지가 않아서 스마트폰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치명적인 단점은 아니라서 대부분 크게 불편함 없이 쓰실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서 통화를 했을 때 볼륨이나 음질 면에서 약간의 제약이 있긴 합니다. 큰 소리로 통화를 원하는 사용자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는 있겠죠.
자, 마지막 아쉬운 점은 스마트워치를 몇 번 써보셨다면 크게 조작이 어려운 편은 아닌데 그래도 갤럭시나 애플워치만 썼던 분이라면 세밀한 설정이나 조정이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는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전작에서는 지원이 됐었는데 좌우 swipe 조작이 사라진 것도 좀 아쉽더라고요.
발품파는남자, 합리적인 구매.
자, 실제로 사용해본 결과 레드미 워치 파이브는 운동과 건강관리 그리고 일상에서까지 매우 실용적인 제품이었어요. 전작보다 베젤이 더 얇아지고 최대 밝기도 천오백 니트로 더 높아졌으며 AMOLED의 큼지막한 디스플레이 덕분에 이제는 진짜 애플워치랑 살짝 비벼볼 만해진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특히 운동용으로 쓰시는 분들에게도 전작 GPS와 각종 센서 덕분에 운동 데이터를 정확하게 기록하기에도 좋고요. 무엇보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수면 추적용으로 아주 좋은 제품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배터리 타임이 정말 기니까 평소에 충전에 신경 쓰지 않고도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좋았습니다. 물론 메시지 스크롤링이나 답장 기능의 제한, 그리고 워치로 직접 통화했을 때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지만 전체적인 사용 경험에서는 이런 단점을 충분히 상쇄할 정도의 가성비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 제품은요, 큼지막한 화면과 가벼운 무게, 긴 배터리 타임과 내장 GPS까지 합리적인 가격대에 성능까지 잘 받쳐주는 스마트워치가 필요했다면 현 시점에서 구매하기 아주 좋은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 스마트워치의 등장으로 인해서 럭셔리 명품 시계의 판매량이 줄고 있다고 하죠. 스마트워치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운동과 건강관리까지 모두 갖춘 제품이니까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스마트워치는 하나쯤 있으면 정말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리뷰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